그리고 지금 후보자가 그렇게 어, 지금까지 여기서 버틴 것이 아마 우리 어, 많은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어, 부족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저도 만약에 법인카드에서 문제가 확실하게 나왔으면 저도 지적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개인적으로 사천 원 썼네, 밤에 썼네.
자, 자, 거기까지 하시고요. 위원장이 팩트체크 하겠습니다. 네, 위원장이 하겠습니다. 자, 자, 왜냐하면 저는 가짜뉴스로부터 이 위원회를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요. 좀 아까 법카 관련해서 보도가 하나도 없다고 누군가 얘기했는데 들으셨죠? 자, 제목 불러드리죠. 이진숙 법카 의혹 일파만파, 성심당까지 소환된 이유. 이진숙, 이진숙 법카로 특급 호텔 오천만 원, 고급 식당 칠천오백만 원 사용, 양파 같은. 이진숙 법카 논란 버티기, 입증자료 없이 말로만 업무용. 이진숙 법카로 골프장, 노래방, 대전 엠비씨 규정에는 비용 불인정. 이진숙 법카 의혹 일파만파, 이재명 부인 사례도 재조명. 정동영, 이진숙 광고 따느라 법카 썼다. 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안 합니다. 위원장 하십시오. 그러면 위원장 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냥 봐도 위원장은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나쁜 머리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하세요. 제가 그래서 분명히 개인 최민희 의원이 아니라 위원장이 팩트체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